오늘은 토의 장점과 주의할 점, 개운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토는 양과 음을 연결하는 중간 역할을 해서요, 서로 부딪히지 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조정을 굉장히 잘하고요. 그리고 중개 역할을 하다 보니까 신용, 믿음, 신뢰 뭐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실제로 토가 잘 돼 있으신 분들은 믿음직스럽게 생기기도 했고 또 말씀도 그렇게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토는 좀 신중한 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양쪽의 의견이나 진행 상황을 다 지켜보겠다는 좀 심사숙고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뭔가 결정을 내리는데 좀 느려요. 느리고 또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매우 아쉽습니다. 보수적인 성격이고 전통적인 거, 옛날 거 이런 거를 좋아해서요. 옛날 물건들 잘 버리지 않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일단 토사주들은 리더나 우두머리는 아니더라도 중추적인 역할에 책사나 참모 역할을 담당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실제로 그 실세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뭐 대표는 따로 있더라도 정말 실세가 따로 또 있다고 한다면 우리 이 토가 있으신 분들이 그런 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또 어떤 상황이든 이익관계를 잘 따지고 계산을 잘 해요. 그리고 좀 느리고 어수룩해 보이기도 하는데 좀 비상하게 머리를 잘 쓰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사주들 좀 조심해야 될 거는요. 얼마든지 기회가 있는데 좀 재고 따지고 하다 보니까 결단력이 좀 부족하고 시간이 좀 걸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기회를 잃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좀 빠르게 결정하는 그런 좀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아니면 자꾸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오행 중에서는 토의 고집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행 중에서 고집이 가장 세요. 그래서 내가 맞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다음 얘기는 귀를 딱 막아버려요. 그런데 이럴 때 내가 맞다라는 생각을 내가 딱 알게 되면 이럴 때 다른 사람의 말을 무조건 들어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고쳐 쓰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경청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된다. 안 그러면 상대방들이 본인을 신뢰하질 않아요. 신뢰를 제일 중요시 여기는데 신뢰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요럴 때 조금 고집을 버리시고 좀 다른 사람 고집을 버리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사람 말을 좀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토가 너무 많은 사주는요, 평소에 쇠붙이나 액세서리를 많이 이용하시는 것이 좋고, 기운이 너무 막혔다 생각될 때는 절에 가세요. 절에 가셔서 편한 마음으로 순환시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동을 할 때는 서해안 쪽이 굉장히 좋고요.
해외로 내가 가야 된다라고 할 때는 미국이나 캐나다 쪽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색깔은 흰색을 주로 쓰시는 게 좋고요. 흰색이 너무 싫다, 밋밋하다 하시는 분들은 목의 기운인 그린색 계열, 초록색 계열을 사용하시면, 차선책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토가 많으면 행동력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병오년에는 화의 기운까지 들어오니까 혈행, 피순환이나 콜레스테롤 계열 질병들, 소화기 계통 염증이나 피부 쪽 건조함이나 트러블 이런 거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부담이 되지 않는 음식 위주로, 그리고 흰색 채소, 양배추라든가 무, 뭐 도라지 뭐 이런 쪽으로 좀 속을 좀 편안하게 하는 음식이 굉장히 좋을 거고요. 그리고 피부는 보습을 잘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여져요. 올해는 좀 운동을 해서 좀 근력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토가 많으신 분들 안 그래도 좀 이렇게 단단한 그런 몸일지 모르겠지만 올해는 좀 근력 위주 운동을 좀 하셔갖고 금의 기운을 좀 갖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력 위주 본인하고 잘 맞는 거 결정을 잘 하셔갖고 운동 좀 꾸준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토가 없는 사주는요, 이사를 많이 다녔거나 직장 이동수가 많았거나 늘 마음이 좀 불안함이 있으셨을 거예요. 사람은 흙을 밟고 살아야 되는데 사주에 흙이 없으면, 토가 없으면 이런 좀 경험이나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자, 이럴 때는 제일 좋은 거는 직업 자체를 토와 관련된 일을 하시는 거예요. 특히 부동산도 뭐 건물 이런 것보다 부동산도 토지 매매 쪽, 그리고 토목 건설, 또 제일 좋은 건 고기 장사. 고기가 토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고기 장사, 또 흙을 직접 만지는 도자기 공예사, 뭐 도자기 제품을 만들어내시는 분들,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주차장 사업이나 도로공사 사업 이런 쪽에도 일하시는 거 굉장히 좋아요. 토와 관련된 직업을 갖게 되면 최고로 토와 관련된 그 환경에서, 토기운이 있는 환경에서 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주 쪽에서는 업상 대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직업이 그쪽 토와 관련된 직업을 가지면 내가 토를 가져다 쓴다, 뭐 이렇게도 얘기가 되고요. 또 토에 해당하는 동물이 강아지가 있어요. 그래서 애완견, 요즘은 애완묘가 되게 유행인데 애완묘는 목과 관련된 그런 동물이고요.
어, 토와 관련된 동물은 강아지예요. 그래서 애완견을 기르시는 것도 좋은데, 아, 케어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좀 등산이나 트레킹을 취미로 가져서 흙을 많이 밟고 다니시면 그것도 너무 좋고, 운동은 좀 요가나 필라테스, 그리고 명상이나 걷기 위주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재밌는 거 한번 꾸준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말 농장 같은 거 있잖아요. 취미로 텃밭 기르기, 주말 농장 요런 거 하면요. 진짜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흙을 내가 손으로 직접 만지고 거기서 작물을 재배하고 막 이럴 경우 내가 진짜 마음이 되게 안정되는 걸 본인이 직접 느끼실 거예요. 소품으로는 도자기 제품, 흙으로 빚어서 열로 가한 도자기 제품 그런 위주가 좋고요. 색은 브라운 계열 그리고 노란색 계열 요게 굉장히 좋아요. 특히 이제 토가 없으신 분들은 노란색 지갑 아니면 브라운색 지갑 요런 거를 갖고 계시면 돈이 마를 날이 없겠다 요런 생각이 듭니다. 병오년 어쨌든 좀 토가 너무 많거나 없는 분들은 건강검진 중에서 뭐 많이 받으실 건 없고요. 피검사라든가 소화기 계통 요런 쪽으로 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